시험 가득한 세상 속에서 불같은 우겨쌈을 당하는 시험 속에서 찌르는 고통도 받아들이고 견디고 버티면서 칠흑같이 어두운 현실 환경 앞에서 주여 신음소리를 터뜨릴 수밖에 없는 아픔 고통 속에서도 신앙 고백이 흔들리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여 주시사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심으로 용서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이 신앙 고백이 흔들리지 않는 가운데 이 고백을 하는 것이 인내임을 믿습니다. 이 인내가 그리스도 인내입니다. 욥의 인내를 만들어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욥의 인내를 만들어 주셨고 욥의 결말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어려운 시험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신앙 고백이 흔들리지 아니할 때 여러분 인생의 결말을 갑절의 축복으로 결말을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네 인생의 주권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권자이심을 믿으시고 신앙의 고백이 흔들리지 아니할 때에 바로 그런 인내를 통해서 여러분 인생 갑절의 좋은 결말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시험 가득한 세상 속에서 말씀을 붙잡고 험한 십자가를 붙잡고 신앙 고백하며 기도할 때 여러분 위에 승리와 좋은 결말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